사도행전 4장 23절과 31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에 잡혀서 신문을 받고 다음날 풀려났습니다. 그들이 제일 먼저 동료들을 찾아갔습니다. 같이 예수 믿는 동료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에게 있었던 일들을 얘기합니다. 자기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공회에 잡혀갔다고, 그리고 거기서 신문을 받았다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치지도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말라고 하는 협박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성도들은 자기들에게도 핍박이 닥칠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소리 높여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24절을 보세요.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 주관하신 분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천지에 있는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만물을 지으신 이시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기도할 때가 종종 많이 있지요. 우리가 기도할 대상이 나보다 조금 나은 대상 정도로 생각하고 기도한다 그러면은 그렇게 믿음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이 사도들과 이 동료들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온 천지 만물을 다 다스리는 통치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고, 천지의 모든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그 대상 하나님은 모든 세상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 기도 대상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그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고 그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그냥 우리보다 조금 나은 수준 정도로 생각한다 그러면은 그 안에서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가 없고, 그 안에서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천지 모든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의식할 때, 이 하나님이 나의 백이다, 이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시다, 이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에게 없던 믿음도 생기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기도하고 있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 그러면 우리는 늘 기도할 때 문제거리가 있어서 기도하거든요. 근데 문제거리는 늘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크고 어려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가 나에게 굉장히 커 보이고 이거 도대체 안 될 것 같아, 방법이 없어라는 그런 생각 가운데에서 기도하는데 마음은 심리적으로는 위축되고 두려워하고 뭔가 쫓기면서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런 마음 가운데 기도하면 믿음이 이렇게 자리를 잡기가 어렵지요. 근데 우리가 시선을 돌려서 이 문제보다 더 크신 이 모든 것을 컨트롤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에 우리가 그 속에서 평안을 얻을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운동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나에게 주도권이 있을 때 운동을 하는 것과 벌을 받는 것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때 옛날 우리는 뭐 군사훈련도 받고 막 그랬으니까 벌도 굉장히 많이 받고 그랬어요. 근데 뭐 선생님이 벌 줬다고 때렸다고 뭐 그걸 어디 가서 뭐 신고할 생각도 못했고, 그때는 당연히 그런 것인 줄로 알았고 우리 잘 되라고 그런 것이려니 하고 이렇게 다 넘어갔죠. 사랑의 매라고 그냥 넘어갔죠. 뭐 억울해도 씩씩대다가 말아버리고 막 그랬죠. 그런데 이게 막 앉아서 막 쪼그려뛰기를 막 이렇게 시키는 거죠. 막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막 쪼그려뛰기를 막 시키는 거죠. 근데 선생님이 화가 나갖고 벌을 주면은 이게 언제 끝날지를 모르는 거죠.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운동 삼아서 우리가 할 때는 내가 힘들면 그만두면 되잖아요. 내가 힘들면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다라고 할 때는 마음이 그만큼 편안하다라는, 마음이 그만큼 똑같은 운동을 했는데 벌을 받을 때는 굉장히 긴장되고 굉장히 두렵고 굉장히 하기 싫고 힘들어요. 근데 내가 이게 리더가 돼가지고 운동을 할 때는 그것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힘들지 않고 언제든지 뭐 그만두면 그만두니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하나도 안 힘들다. 누가 컨트롤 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다 그러면 걱정할 일이 없어요. 근데 이 칼자루를 내가 쥐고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쥐고 있을 때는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항상 불안한 거죠. 그죠? 근데 좋은 사람이 그 주도권을 쥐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믿고 맡길 수 있잖아요. 악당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 그러면 항상 걱정해야 되는데 좋은 사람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라고 하면은 믿고 맡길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고 하나님께서 온 천지 만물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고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릴 수가 있고 그 안에서 담력을 얻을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순간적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믿음이 생기고 평안해지고 담대해졌다가 그 다음에 잠깐 눈을 돌려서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은 그 믿음과 평안이 금방 또 깨지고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불안했다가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불안했다가 다시 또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면은 또 평안해졌다가 이게 그냥 순간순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할 때 그나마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어찌하여 열방들이 쓸데없는 이루도 못할 일을 계획한다냐라고 지금 얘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핍박하는 것은 이룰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기지도 못할 싸움을 걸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싸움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그 소리가 뭐겠어요? 결국에는 우리에게 많은 영적인 싸움과 도전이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긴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기고 결국에는 성도들이 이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가 뭐랄까 중간에 위기를 닥칠 수도 있지만 최후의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최후 승리는 교회의 것이고 최후 승리는 성도들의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후 승리자다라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법정에 세 번 가잖아요. 뭐 이렇게 근데 대법원 가서 최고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길 거다라는 것이 딱 정해져 있다면 뭔 걱정을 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처럼 최후 승리가 성도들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성도들은 기도할 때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었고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킬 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가 헷갈리고 힘들 때 이게 막 이겼다 졌다 이겼다 졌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기는 거야? 하나님이 정말 이기는 거야? 성도들이 정말 이길 수 있는 거야? 라는 것을 의심이 들 때 우리는 더 불안하고 더 힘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분명히 하나님이 이기고 분명히 성도들이 이겨 최후 승리는 우리들의 것이야 라는 것을 확신할 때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용기를 얻을 수 있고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하나님이 얼마만큼 위대하신 분인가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승리는 정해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남으로 말미암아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 것처럼 이미 승리는 정해져 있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최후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최후 승리는 그리스도인들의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고난 가운데에서 참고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을 수가 있게 된다. 그런데 이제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은 이것을 우리가 깜빡해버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 앞에 닥쳐있는 현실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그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의 힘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의 힘을 끌어내지 못하는 거죠. 왜냐 그러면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걱정과 염려에 사로잡혀서 우리에게 있는 힘과 에너지를 사용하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없는 게 아니고 있는데 못 써먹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너무 당황스러우면은 내 핸드폰 번호도 생각 안 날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딱 물어보면은 내 핸드폰 보는데 내가 생각이 안 나, 이게. <laughs> 물론 남들이 더 많이 걸어서 그럴 수 있겠지만 생각이 안 나는 때가 있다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우리가 너무 현실의 어려움에 위기에 탁 우리가 생각이 꽂혀버리면은 믿음의 위력을 발휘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지키고 그 다음에 평안을 지킬 때 우리의 힘을, 능력을, 담대함을 발휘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이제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하느냐? 하나님, 예수님을 대적하던 자들이 지금도 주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핍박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핍박받고 있는 우리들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손을 내밀어서 병든 자를 고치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기도를 가만히 보면은 뭐냐 그러면은 핍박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핍박이 없게 해주옵소서, 핍박하는 사람들을 망하게 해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지 않고 우리가 지금 핍박 가운데 있는 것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고 불쌍히 여겨주고 굽어 살펴달라라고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손을 얹어서 병든 자를 낫게 하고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는 핍박이 앞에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든지 핍박 가운데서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달라고만 기도할 건데, 이 사람들은 핍박 가운데서 자기를 지켜주고 보호해달라고 기도하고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핍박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핍박 가운데서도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과 기적을 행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 소리가 뭐겠어요? 핍박은 오겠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우리 할 일을 계속하고 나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라고 지금 저항을 뚫고 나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핍박을 뚫고 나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은 지금 이 안일과 지금 이 평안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핍박 가운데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안전하게 해주세요. 이게 우리 대부분의 기도 제목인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자리에 안주하고 있는 게 아니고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주의 나라 전파를 위해서, 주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핍박 가운데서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핍박 가운데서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기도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는 제자리에 머무를 수 있게끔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거고, 하나는 앞으로 전진해서 나갈 수 있게끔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처럼 전혀 다른 기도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생각이 달랐던 거죠.
우리들은 방어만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죠? 핍박이 있으니까 그냥 방어만 이렇게 하는 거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가, 저도 참 그런 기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방어하고 지키기 위한 기도를 한 게 아니고 앞으로 돌진, 앞으로 복음을 전하고 나가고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주의 이름으로 행하고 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앞으로 나가려고 할 때 제자리라도 지킬 수 있는 거지, 제자리를 지키려고 해갖고는 그 제자리를 지키기도 사실 어려운 것이 현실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적극적인 생각과 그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우리의 삶을 개척해 나가고 믿음을 지키고 사수하고 전파하고 나가야만 된다. 그것이 바른 기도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아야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런 식으로 기도를 했는 거죠. 힘들고 어려워도 앞으로 나갈 수 있게 그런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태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떤 태도를 보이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죠. 어려움을 당하면 1차적으로 도망을 가려고 그랬잖아요. 피하려고 그랬잖아요. 사람들은 어려움은 다 피하려고 하잖아요. 고통은 다 피하고 싶어 하잖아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고통을 피하고 어려움을 피하고 뒷걸음치고 도망치려고 하는 마음이 누구에게나 사람들에게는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냥 이 자리라도 지켰으면 좋겠다. 이 자리라도 사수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 그래서 그냥 어려움 없게끔 해주세요. 이 평안이라도 지킬 수 있게끔 해주세요. 뭐 그걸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처럼 그냥 어떤 위기 가운데서 돌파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뭔가 주의 일을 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뚫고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태도를 가지냐에 따라서 기도가는 방향이 달라지고, 또 어떠한 태도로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결과도 분명히 달라지게 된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왕에 기도할 거라 그러면은 열매 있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쪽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가야만 된다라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물질적인 것을 갖고 기도를 하더라도 하나님 굶어 죽지 않고 밥이나 먹고 살게 해주세요. 뭐 그렇게 기도할 수 있지요. 그죠? 빚만 안 져도 감사해요 라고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죠. 하지만 또 우리가 정말로 내가 많이 벌어서 가난한 많이 하고 또 어려운 이웃들도 많이 많이 도우면서 살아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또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양상도 달라질 수가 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악의 세력, 사탄, 뭐 그 부하들은 왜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 왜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치지 못하게 하고 왜 예수의 이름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느냐라는 거죠. 그들이 교회와 사도들을 핍박하고 협박했던 이유와 목적이 뭐냐라는 거죠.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 거고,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의 이름을 듣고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는 사탄의 목적은 뭐냐 그러면은 니네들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멈춰라 그거예요. 니네들만 믿어. 다른 사람들까지 전하지 마. 니네들만 믿어. 그 자리에 그대로 멈춰라. 그냥 그러면 돼. 요구하는 거죠. 그대로 멈추게 하든지 뒤로 도망가게 하려고 하는 것이 사탄의 목적인데 그게 위협하는 거죠. 핍박하는 거죠. 두려움을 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뒷걸음질 치거나 그 자리에서 주저앉게끔 하는 것이 교회를 핍박하는 세력들의 목적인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서워서 도망치거나 그 자리에서 주저앉으면은 사탄과 악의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달성되는 거죠. 우리가 지는 거죠. 그런데 핍박이 있어도 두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핍박 때문에 더 기도하고 두려움 때문에 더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아서 복음을 전파해버린다 그러면은 해가 변화해서 복이 돼버리는 거고, 사탄의 모든 세력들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게 만들어버린 거고, 사탄의 세력을 우리가 정복하고 승리해버리게 되는 거다 이러면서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거죠. 이게 하나님 나라의 승리의 깃발을 꽂게 되는 거다 이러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핍박이 있을지라도 그 핍박 때문에 쓰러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핍박 가운데 더 기도하고 핍박 가운데 더 능력받고 핍박 가운데 더 복음을 전할 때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 생명력이 있는 모습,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고, 그렇게 계속한다 그러면 사탄도 두려워서 저것들은 건들면 더 기도를 해버려. 저것들은 기도하면 더 능력을 받아버리더라. 건들지 말고 가만히 내버려. 이렇게 할 날이 올 거니까 우리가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두려움이 올 때 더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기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어떤 약을 쓰더라도 효과가 있으면 자꾸 그 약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근데 효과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바꿔보잖아요. 사탄이 우리에게 협박을 하고 두려움을 주고 위협을 주고 핍박을 하는데 그게 잘 통하면 앞으로도 계속 두려움과 위협과 핍박이 우리를 따라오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잘 통하니까. 그런데 그렇게 핍박을 하고 두려움을 줘도 우리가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서서 나간다 그러면은 이 방법은 안 통하니까 사탄이 그 방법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른 방법을 가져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움과 핍박이 오했을 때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하고 매달려야 돼. 왜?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담대함을 구해야 되고, 핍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해야 돼요. 그래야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해야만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핍박이 임하는 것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그래서 핍박 가운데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시고 응답하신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사도들과 동역자들이 모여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땅이 흔들렸어요. 진동이 있었다 그러더니 흔들린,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뭔가 막 흔들린 거예요. 그러다가 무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응답대로 핍박을 앞에 두고도 성령 충만함을 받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은 핍박을 통해서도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죠. 핍박이 없으면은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핍박이 없으면은 우리가 그렇게 겸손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핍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핍박이 있기 때문에 겸손하고, 핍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한 거고, 하나님은 그것을 쓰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핍박 가운데 기도하고 매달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끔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옛날에만 핍박이 있고 지금은 핍박이 없을까요? 지금도 여전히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은 있습니다. 지금 정의당에서 포괄적인 차별금지법을 상정해 놓고 있잖아요. 또 민주당의 인사도 그보다 조금 약화된 차별금지법을 지금 추진하고 있대요. 그래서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굉장히 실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한국교회가 지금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있고 그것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극동방송을 들으니까 어제부터 아마 시도한 것 같아요. 포괄적인 차별금지법 저지를 위한 3일 금식 기도를 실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극동방송 애청자들이 한 끼씩 금식하겠다고 금식, 금식, 금식 써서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포괄적인 차별금지법 방지를 위해서 성도님들이 한 끼씩 금식에 동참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것이 저지가 될지 통과가 될지 그것은 하나님 손에 맡기지만 나의 문제도 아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문제를 가지고 그건 교회를 핍박하는 거죠. 그거 한 번씩 나쁜 거라고 죄라고 얘기하면 3천만 원씩 벌금을 물어야 돼요. 목회자가 그거 설교 한 번 하면 3천만 원씩 벌금을 내야 돼. 그러면 작은 교회 목회자는 한 번 하면 교회 이게 보증금이 다 날아갈 판국인데 그게 교회 핍박이 아니고 뭐겠어요.
우리가 지금 이런 동성애 독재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그런 세상 가운데서 교회가 지금 억압을 받고 핍박을 받고 있다는 것이에요. 정말로 그것을 위해서 생업을 포기하고 현장에서 싸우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각자 자기 처지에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지켜가고 진리를 지켜가고 후손들을 지켜가고 올바른 가정을 지켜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금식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가 반면에 기독교 단체들이 수없이 많은 이름을 걸고 동성애를 찬성한다고 하는 그런 기독교 단체들도 있어요. 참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핍박 가운데서 그런 문제들을 끌어안고 나라와 민족을 끌어안고 하나님의 나라를 끌어안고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며 나간다 그러면은 오히려 이런 핍박 가운데 우리가 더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헌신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서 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하는 거죠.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핍박을 받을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상 받을 일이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잘못해서 당하는 핍박과 그런 것들은 피해야 되겠지만 정말로 주님 나라를 위해서 당해야 될 핍박이라 그런다 그러면 그리스도 이름으로 달게 받고 그것이 하늘나라에서 내게 상이 될 줄로 믿고 견디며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우리에게 있어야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평안하니까 평안한 게 아닙니다. 교회에서 교회를 여기저기서 보이게 보이지 않게 진리의 빛을 가리기 위해서 옥죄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의 문제가 아니고 목회자 문제겠지, 내가 뭐 그건 나쁘다고 설교할 일이 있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나의 문제고 나의 후손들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대의 흐름을 알고 우리가 기도하고 영적인 전쟁에서 정말로 무릎 한 번이라도 더 꿇어줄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어야만 된다. 하나님의 나라와 악의 세력이 전투하고 있는 그곳에 내가 정말로 무릎 한 번이라도 더 꿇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만 된다. 그럴 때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또 그러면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켜지는 성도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아, 시대가 이런 상황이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깨닫고 얼마나 많은 교회에 대한 오해와 교회에 대한 정말 쓴소리들이 난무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 때문에 마음 아파해야 되고 우리가 그런 것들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정말 성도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도록 합시다. 우리가